자, 디제이맥스 리스펙트 브이의 보스곡 퓨파 하면 어때요? 다이인보다 퓨파가 어려웠다. 퓨파를 원래 비엠에스에서 했던 사람들은 뭐 어려울 수 있지 하면서 하겠지. 근데 뭔가 이식곡이 보스면 좀 짜치지 않아? 그 어려운 걸 리플렉 비트가 해냅니다. 리듬 게임의 본질이란 무엇인가? 근데 이거는 편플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거운 주제일지도? 사람마다 의견도 진짜 많이 갈릴 거고. 근데 사실 초창기만 해도 대부분의 게임들은 시뮬레이터라는 장르를 많이 갖고 나왔죠. 디제이 시뮬레이션, 댄스 시뮬레이션, 드럼 시뮬레이션. 모티브가 있고 그걸 게임으로서 조금 쉽게 풀어나간다. 이게 이제 일 세대 리듬 게임들의 공통점이지. 보면은 예전에 있었던 뭐 오투잼 같은 것들도 그 합주할 때 그 잼이잖아. 근데 이제 일 세대의 리듬 게임들의 특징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곡이 게임에 맞춰져 있었다? 곡 또한 게임의 에셋 중 하나인 느낌? 존재감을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이 게임을 재밌게 즐기게 하기 위해서 설계되어 있는 곡들이 많았던 느낌. 이걸 진짜 잘 보여주는 게 개인적으로는 초대 비트매니아, 오건 비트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도 지금 일본 갈 때마다 오건 비트를 되게 좋아하는 게 취향이라서 되게 재밌게 하는 거긴 한데, 그때 보면은 비트매니아에서 되게 유명했던 곡이거든 옛날에. 이 계단 패턴이 엄청 특징적인 곡이었는데 이 곡의 특징이 뭐냐? 계단이 나온다? 음계대로 나온다? 둘 다 맞는데 애초에 음계가 음이 제한돼 있어요. 막 요즘 어떤 피아노 곡들이나 이런 것처럼 막 옥타브를 넘나들고 이러지 않아요. 이 오라인에서 표현할 수 있는 음계 내에서 음이 놀고 있다는 거지. 다가다가 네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조작 체계에 맞춰서 작곡이 되는. 이 세대로 가는 과정에서 곡들에 약간 생명력이 생겼다 해야 되나? 단순 부품이 아니라 곡들 하나하나에 캐릭터가 생기는 시기가 와. 이게 이제 비마니로 치면은 이천 년대 중후반 해피스카이, 디디, 골드, 트루퍼스, 엠프레스 때가 절정이었고, 약간 곡들 하나하나에 내러티브가 생기고 뭔가 해금에 대한 스토리가 생기고, 이때가 일 세대랑 이 세대랑 그 딱 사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때 곡들은 작곡가들이 자기의 개성을 드러내면서 게임에는 또 어울리게 썼던 그런 느낌? 노래의 스토리가 있고 각자의 색깔이 있고 그 와중에 일 세대 때의 리듬게임 곡들이랑 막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진 않는 느낌? 그 다음에 이 세대로 넘어온 다음에 유비트, 리플렉, 싸볼. 이 세대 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대라이센스의 시대. 오리지널 곡 백날 찍어봐야 드라마 tie-up, 애니 tie-up, 여댓곡에 따잇당한다. 라이센스도 라이센스인데 좀 더 넓게 말하면은 양으로 밀어붙이는 게 최고다. 이게 유비트, 리플렉, 싸볼 세 종류가 다 달랐어. 그러니까 각자의 방식대로 양으로 밀어붙이는데 유비트는 어떻게 밀어붙였냐? 라이센스를 뒤지게 많이 업어온다. 지금 생각하면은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유비트가 한 시리즈당 오리지널 곡이 스무 곡을 넘은 적이 별로 없어요. 코피어스 때가 초창기 곡이 열두 개인가 밖에 안 됐던 것 같은데 아마. 리플렉, 다른 게임에서 독거한다.
온갖 곳에서 다 독거해왔거든요, 리플렉이. 오죽하면 투덱의 그 상징적인 보스고 피피도 최초 이식처가 리플렉이잖아. <laughs> 심지어는 리플렉 비트는 보통 님들 생각해보세요. 자, 디제이맥스 리스펙트 V의 보스곡 퓨파 하면 어때요? 다이인보다 퓨파가 어려웠다. 퓨파를 원래 비엠에스에서 했던 사람들은 뭐 어려울 수 있지 하면서 하겠지. 근데 뭔가 이식곡이 보스면 좀 짜치지 않아? 그 어려운 걸 리플렉 비트가 해냅니다. 리플렉 비트 라임라이트 보스곡 양자바다의 린트블룸. <laughs> 그 당시 유저들 우 그래도 보스곡이 이식인 건 좀 그렇다. 흠 알겠음. 그래서 몇 달 후에 발리스 네리아라는 리플렉 오리지널 보스가 새로 생깁니다. 와! 보스 쩐다! 요시타카! 잼땅! 어렵땅! 이랬거든요. 문제는 그 당시 링클링크 새로운 phase가 발리스 네리아와 함께 시작이 되었고 투덱에서 천곡의 새벽이라는 곡이 왔는데 발리스랑 동급인 거야. 아니 또 이식곡이 보스야? 근데 뭐 더블 보스 정도면 농담 아니고 다음날 야! 링클링크 히든 보스 있다는데? 뭐? 투덱, 리플렉 양쪽 해금 진행 상황을 모두 백 퍼센트까지 만들면 마지막 phase가 열림. 그리고 나오는 양기종 동시 수록곡 발리스네리아 보스곡 먹었던 기간 단 이십사 시간. 자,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라임라이트 가동 당시 보스곡 아직 데드락. 요게 제일 어려운 곡이었어요 그때. 그 다음에 라임라이트 해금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나왔던 보스곡. 이게 이제 이천십일 년 이월이었나 삼월이었나? 그렇게 오래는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나왔거든요. 그쵸, 얘랑 이제 더블 보스였는데 이거 마지막 롱잡 이거 나오는 거, 이거 원래 되게 어려웠거든 그 당시만 해도. 이 정도가 이제 와, 이 게임 보스 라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곡들이었거든. 그리고 두 달 후 갑자기 유비트 코피어스 오리지널 곡인 양자바다의 린트블룸이 이식이 됐고 딱딱딱딱 딱딱 딱딱 다가다가 다가다가. 저 셔플할 때 아직도 기억나는데 여기까지 치고 뭔가 잘못됐다 느꼈어요. 이상한데? 이게 이 정도 받을 곡인가? 여기 치고 이제 확실히 듬. 야, 이거 뭔가 이상하다. 여기서 이 정도면 뒤에서 뭘 보여주려는 거지? 따다따따 따가다가다가. <laughs> 여기 여기 <laughs> 이렇게 깡폭타를 박아놓은 곡이 이때까지만 해도 데드락 정도밖에 없었거든? 근데 갑자기 깡폭타가 존나 나오는 거야. 갑자기 이식곡에 이런 폭타곡을 준다고? 이천십이 년 사월경의 보스곡입니다. 그리고 두 달 후 유월 드디어 리플렉에도 오리지널 보스곡이 생겼어요. 발리스 네리아. 따가다따 잉.
타타가타타타타타가타타. 근데 이거는 약간 양자바다 같은 폭타곡이라기보다는 리플렉 특유의 저 탑하고 꼬여있는 박자를 읽을 수 있냐를 보는 곡이었어가지고 약간 성향이 다른 보스곡이긴 했어. 아, 티엠아이인데 저 이 곡 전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케이씨 사 강 때 패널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내가 준비한 거는 보여주고 끝내고 싶어가지고 사 강 때 발리스네리아 골랐거든? 그대로 개같이 멸망. 아무튼 요런 되게 복잡한 곡이 보스였단 말이에요. 이거랑 요거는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었죠? 맞추기 할 때. 따가다가자가자가자가자가자가 이렇게 중속 폭타 나온 게 아마 리플렉에서 천곡이 처음이었을 거야, 이 당시에. 이 정도가 보스곡 라인이었거든요. 자, 들어가자 형이야. 여기 개싸패 구간 여기 진짜. 아니 시벌, 이식곡 보스 먹는 거 싫다고 했더니 이젠 하다 하다 이식 이벤트 최종 신곡을 <laughs> 보스로 박네. 아우 진짜. 아니 우리도 좀 우리 이벤트 보스곡으로 하자고. 아니 어떻게 해서든 이식 이벤트로다가 보스곡을 박잖아. 이때 저거를 보고 나서 어느 정도였냐면은 아마 호시캐치님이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플레이를 해보시더니 야 이거 십 플러스 아닌데? 야 이거 십일 렙인데? 하시는 거야. 그 정도인가? 하고 있는데 계속 result가 올라와요. 팔십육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평균 구십구 점 팔구에서 노는 사람인데 다음에 또 트윗 올라와. 야 이거 십일 렙도 아닌데 이거 십이 정도 되겠는데 다음에 또 올라와. 야 이거 십삼 플러스 정도 될 듯? 단 브로큰을 육 레벨 정도로 뒀을 때. 사볼은 의외로 지금 너무 당연해져가지고 잘 안 알려져 있는데 동방 프로젝트를 상업 리듬 게임에 가져온 첫 케이스일걸요? 서브컬처 쪽을 엄청 팠죠. 이제 동방 프로젝트에서 업어오고, 그리고 보컬로이드를 업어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 프로젝트 디바 아케이드 얘가 다 쥐고 있었어. 그래서 사볼 쪽에서 택한 대안, 그러면 우리는 크립톤 계열 보컬로이드를 제외하고 가장 메이저한 구미와 이하를 민다. 그래서 바로 선성의 약함 육 조년 바로 가져왔죠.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시점에. 지금 보면은 얘네들도 엄청 메이저 곡들이잖아. 근데 얘네를 상업에 먼, 제일 먼저 가져왔던 게 사볼이었어. 나중에 막 마유도 있고. 이것도 사볼 원 때 고랩곡으로 되게 많이 했었잖아. 그래가지고 보면은 또 신기한 게 사볼에 하츠네 미쿠라는 이름을 못 써서 일어난 일, 소실, 폭주, 자켓도 실루엣만 있고, 어떻게든 소실을 가져오면서 하츠네 미쿠를 피하기 위한 눈물난 노력이라니까 보면. 근데 사실은 그건 있어. 소실이나 폭주 같은 경우도 아마 원래 코나미 게임들이었으면 절대 안 가져왔을 거예요. 사볼이니까 가능했던 느낌? 사볼이 비마니 브랜드 게임 중에서도 엄청 개방적인 편이긴 했어. 그 다음에 이 점 오 세대가 개인적으로 그거라 생각함. 이 점 오 세대가 이제 츄마이, 뭔가를 모티브로 한 거에서 벗어나는 느낌? 사실 리플렉, 유비트, 사볼 얘네들도 뭔가 모티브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 있잖아요? 얘가 이제 그거 엠피씨였나? 그 드럼패드? 리플렉이 에어하키? 사볼도 디제이죠 결국. 얘들도 결국은 다 원형이 되는 모티브들이 있는데 마이마이, 츄니즘, 그냥 뭔가 게임으로서 딱 리듬을 연주하기 위한 뭔가 새로운 거를 가져온 느낌? 그쵸, 이제 게임적인 컨셉의 모티브의 시대가 되죠. 마이마이는 뭐였어? 오도리테들, 댄스 커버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안무를 따라해보세요. 츄니즘 뭐야? 중이병. 아무튼 멋있다, 츄니즘. 근데 이때부터 이제 세가의 시대가 오기 시작하면서 뭔가 점점점 굳이 사내 사운드 팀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코나미에 싹트기 시작한 것 같은. 아니, 외주로 잘 하던데? 그래서 이게 보면 동시대에 비마니 내주 작곡가들 곡 비중이 좀 줄기 시작해. 그리고 뭘로 대체된다? 하드코어 타노시. 그 전까지는 단순히 곡을 받아오는 루트 중에 하나였다면은 타노시라는 브랜드 자체를 비마니가 이렇게 밀어주던 그 시기가 딱 그때인 것 같은데, 문제는 타노시와 비마니가 엇나가기 시작한 이천십오, 이천십육. 그러니까 타노시가 다른 게임에 이거저거 곡 내기 시작하고 다른 게임들이 그 낙수를 받고 치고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코나미에서 타노시가 사라짐. 루티지 히로익 버스, 그러니까 십팔, 십구 년 이때 그냥 사라져버리죠. 그리고 마벨러스에서 뭐가 나온다? 하드코어 타노시가 만든 게임. 그러니까 느낌상 하드코어 타노시 그 자체. 약간 요렇게 흘러간 거지. 근데 여기까지 한 번에 풀 생각은 아니었는데, 암튼간에 이 시기부터 이제 외주로 곡을 주는 사람들로 리듬 게임들이 곡에 약간 차기 시작한? 그 전 시대까지만 해도 이 게임하면 이 작곡가들이 있다 이런 시대가 있었는데, 그 시대를 넘어서 가지고 일 번 게임에도 작곡가 A, B, C, 이 번 게임에도 작곡가 <laughs> A, B, C, 삼 번 게임에도 작곡가 A, B, C 이런 시대가 온 느낌이 있지. 진짜 어디에 가든 보이는 사람들. 요즘으로 치면은 약간 토파조님이나 삭제님, 카메리아, 이 시대부터 약간 리듬 노인네들이 말하는 곡마다의 스토리나 내러티브가 많이 사라지지 않았냐 하는 시대가 이제 이때부터죠. 이제 이제 지금의 삼 세대 리듬 게임이라 생각하는데, 이런 분류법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생각하는 겁니다. 삼 세대 리듬 게임. 그러니까 게임보다 곡이 주인공인 시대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근데 물론 그 흐름에서 역행하는 게임들이 있긴 해요. 아르케아라든가 아니면 뭐 옹게키라든가 유명한 작곡가의 뭐 신곡 아니면 어떤 곡, 이 곡들이 수록되어 있다는 것만으로 가치를 가지는 그 상황에 약간 역행하는 게임들이 있긴 있는데, 예전보다 그 곡이라는 게 가지는 중요성이라던가 그런 게 엄청 높아진 것 같아. 참여한 아티스트 라인업을 보고 수록곡을 보고 이제 게임을 하게 되는 그런 시대. 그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게임이, 그리고 이거를 좀 크게 보여주는 게임이 와카였다고 생각해. 사실 게임성 이전에 하드코어 타노시와 동인 음악이라는 풀을 아예 컨셉으로 작곡 게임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걸 보고 게임에 입문한 사람들도 많았잖아. 뭐가 뭐를 포괄한다고 했을 때 예전에는 게임이 곡을 포괄해서 이렇게 갖고 있었다면은 지금은 곡이 게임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런 식으로 좀 메타가 바뀐 것 같아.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리듬 노인네 입장에서 좀 아쉬운 거. 저는 사실 진짜 제일 처음으로 돌아가는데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처음으로 최초로 돌아갔는데 일 세대로. 이런 식으로 어떤 곡의 흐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그 게임의 고유의 조작 체계에 맞춰가지고 딱 설계가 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진짜 재밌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요즘 시대에서는 정통 리듬 게임에서 찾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 오히려 정통 리듬 게임을 표방하고 있는 게임들 중에 진짜 정통을 백 퍼센트 지키고 있는 게임은 정말 드물다, 이런 느낌? 정통이란 정의가 예전보다 많이 넓어진 것 같아. 사실은 이제 그냥 레인이 휘어있지 않고 수직 낙하에 노트가 가속도를 받지 않고 키음을 가지고 있으며 이 정도만 되면 정통으로 쳐주는 느낌? 오히려 그 전 시대에 완전 근본 시대를 좋아하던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것들이 있지. 사실 그렇잖아요. 이 전통이라는 게 백 퍼센트 좋은 개념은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 한국의 전통을 지킨다고 쳤을 때 명절을 지내고 전통 음식을 먹고 한복을 입고 이 정도도 전통을 지키는 거지, 상투를 틀고 창포물로 머리를 감고 청학동으로 입소를 해야 전통을 지킨 게 아니잖아? 그래서 요 정도만 돼도 전통을 지키는 거긴 한데 이게 아, 창포물도 꽤 맛이 <laughs> 그래서 신기한 거는 오히려 있잖아요. 아까 말했던 일 세대 곡이 게임의 부품이었던 시대, 이 시대는 지금 정통 리듬 게임이 이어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퓨전 리듬 게임이 이어가고 있어. 뭐가? 리듬 닥터, 리듬 세상. 결국 이런 애들이 이어가고 있어요, 이거를. 되게 신기하지 않아? 정통을 표방하는 게임들은 오히려 요즘 입맛에 좀 더 맞춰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최신화가 되고 있는데, 퓨전으로 시작해가지고 반개로 시작한 애들이 오히려 옛날에 그 맛이 더 나.
어쩌면 리듬 세상이야말로 리듬 게임의 근본이 아닐까?
그니까. 그래서 퓨전이라고 해가지고 꼭 그렇게 뭔가 아 이런 것도 리듬 게임이야, 리듬 게임은 건반을 쳐야지 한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퓨전 게임들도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리듬 누렁이로서의 어떤 의견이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해진 분류법 아니에요. 어디 가서 야 유비트 그거 이 세대 리듬 게임 아니냐 이러면은 무슨 소리야, 세대를 누가 나눴는데 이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만 딱 완결되는 걸로 개인의 의견입니다, 전부.